안녕하십니까? 사암침법을 포함한 모든 침술의 황제인 정통사암침으로써 명의를 배출하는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 오늘은 수면 무호흡증 치료 방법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보게 되면 양압기를 쓰고 잠을 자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이 양압기를 사용하는 것도 문제가 있습니다. 양의학은 대증요법이죠. 증상에 대해서 증상을 관리를 하는 것이죠. 제거를 하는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문제가 생기도록 되어 있죠. 여기 관해서는 조금 후에 다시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면 무호흡증도 간이 건강하지 못하다는 증거죠. 명의가 되기 위해서는 훌륭한 스승을 만나야 합니다. 매달 마지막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정통사암침 소개 설명회가 있고요. 본건은 질병치료 백과사전 백사십이 호로 등재될 내용이고요. 참고자료, 원인, 피해야 할 것들, 그리고 치료 방법 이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병의 발생과 그 치유에 관해서 특강한 것이 있으니까 꼭 보시기 바라고, 이미 지난주에 코골이 치료 방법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죠. 비과학적 양의학 아흔다섯 번째 시간이었죠. 이것도 참고를 하시고, 치료 방법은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수면 무호흡증에 관한 국가건강정보 포털에도 좋은 내용이 있지만은 너무 자세한 내용이라서 이것을 포기를 하고 다음 질병 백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 수면 무호흡증이란 글자 그대로 잠자는 동안에 숨쉬기를 멈추는 것을 말하고, 이것을 폐쇄형, 중추형, 그리고 혼합형의 세 가지 형태로 나누고 있는데, 그중 폐쇄형이 가장 흔하고 중추형은 드물며 혼합형은 두 가지가 같이 존재한다는 것이다. 매번 말씀드립니다만 이렇게 분류를 한다고 해서 거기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존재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원인, 양방에서 보는 원인은 항상 틀리죠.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 환자의 대부분이 비강에서 시작되어서 인후두까지 이어지는 구조인 상기도의 공간이 좁아지는 해부학적 이상 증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간이 건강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타나는 것이죠. 비가 내리면 차 지붕에도 젖고 건물 지붕도 젖고 도로도 젖는 것이죠. 비만도 마찬가지로 대사가 좋지 않다는 증거죠. 바로 간이 건강하지 못하다는 증거죠. 목 부위에 지방이 축적되거나 혀, 편도 등의 조직이 비대해진 경우에도 목 안의 공간이 줄어들고 상기도가 좁아져서 코골이 및 수면 무호흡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다 원인이 아니고 함께 나타날 수 있는 증상들입니다. 비만이 아닌 경우에도 코를 골고 수면 무호흡증이 나타날 수가 있죠. 두 번째, 인두 주변의 근육의 기능에 문제가 생겨서 인두의 기도 확장근의 힘이 횡격막에 의한 흉곽 내 음압을 이겨내지 못할 때에도 문제가 생긴다고 하는 것이 바로 간이 건강하지 못하다는 증거죠. 그래서 원인은 역시 간이 건강하지 못하다는 것이고 실제 원인은 아닙니다. 간이 건강하지 못한 것이 원인은 매번 말씀드립니다만 지엠오, 백신, 양방치료 그런 것들이 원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상부 기도의 폐쇄 또는 허탈에 의해 잠자는 동안에 숨이 반복적으로 정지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중추형 수면 무호흡증은 신경학적 장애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도 아닙니다. 이것도 대부분의 경우에는 간이 건강하지 못하다는 문제를 갖고 있는 것이죠. 혼합형은 위 두 가지, 즉 폐쇄형과 중추형이 동시에 존재할 경우에 혼합형으로 분류를 하는 것이죠. 이 분류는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그냥 편의상 분류를 했을 따름입니다. 진단은 병력으로 진단하게 되는데 본인이나 배우자 또는 가족들을 통해 증상을 듣고 진단할 수가 있는데, 뭐 여러 가지 검사를 해도 진단을 받는다고 해서 대책이 있는 게 아닙니다. 양방에서는 대책이 전혀 없습니다. 경과 합병증이라고 했지만은 아까도 말씀드렸죠. 비가 내려서 도로가 젖고 차 지붕도 젖고 집 지붕도 젖죠. 그래서 여러 가지 증상이 동시에 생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건 합병증이라고 보기에는 힘들고 정확한 표현 방법이 아니라는 의미죠. 그래서 함께 생길 수 있는 것들이 정신신경학적 이상, 간, 이것도 간이 건강하지 못하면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심폐혈관계 이상, 이것도 간이 건강하지 못하면 생길 수 있는 거고, 뇌혈관계 이상, 그리고 대사장애, 대사장애는 아까 말씀드렸죠.
이것은 합병증이 아닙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양압기, 이렇게 호흡기를 사용을 하는데 당장 효과는 볼 수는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폐가 호흡을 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간이 운동을 받쳐줘야 되죠. 이 양압기를 쓰게 됨으로써 간이 스스로 숨 쉴 수 있는 능력이 점점 점점 상실이 되는 것이죠. 이것은 미봉책에 지나지 않죠. 여기 바로 나왔죠. 양압기를 쓴다는 것. 그 다음에 바이팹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술을 하면 더 큰일이라죠. 우리 몸의 오장육부를 포함한 각종 기관들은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태어날 때 함께 갖고 태어난 것이죠. 이러한 수술들은 항상 부작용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부작용으로 인해서 목숨을 잃는 경우까지도 있을 수가 있는데, 문제는 희생자가 누가 될지 아무도 모르는 것이고 또 부작용이 얼마나 심각할지 아무도 모르는 것이죠. 코수술도 마찬가지죠. 원인은 다시 한번 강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지엠오, 지엠오 포함 제품, 또 지엠오 사료를 써서 기른 동물, 백신, 대추, 인삼 등의 과다 섭취, 옛날에 좋았던 것들이 지금은 몸을 해치는 음식으로 변한 지가 거의 오십 년이 넘었습니다. 각종 양방치료, 각종 양방검사, 그러한 것들이 원인이 되는 것이죠. 지엠오와 백신에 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여기를 검색해서 알아두시고, 정통사암 오행침구학회 제공 꼭 알아두어야 할 건강관리 참고사항도 꼭 읽으셔야 됩니다. 원인을 제거하지 않고 증상이 개선되기를 기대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죠. 치료 방법은 매우 쉽습니다. 정통사암 오행침구학회에서 가르치는 비교 매칭법을 이용을 해서 정확한 진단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겠지만은 우선 떠오를 수 있는 방법들은 폐정격을 이용해서 핵의 행간사를 하거나 또는 대장정격을 이용해서 핵의 행간사를 하거나 또는 한열보사법을 이용해서 폐의 열을 떨어뜨리는 방법, 혹자들은 폐열격이라고 하겠죠. 거기에다가 행간사를 추가를 하거나 하는데, 환자가 대부분이 다른 증상도 동시에 갖고 있게 마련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간이 건강해야지 못해서 생길 수 있는 질환들이 수천 가지가 되기 때문에 코골이 그리고 또는 수면 무호흡증만 있는 것이 아니고 대부분이 다른 증상들을 한두 개 이상을 갖고 있게 마련입니다. 설령 환자가 스무 가지 이상의 질환이 동시에 있다고 하더라도 동시에 치료할 수 있는 치료 방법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야지만이 치료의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 것이죠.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 회원이라면 누구든지 쉽게 그 치료 방법을 바꿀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만이 가르치고 있는 김형관 보사법을 제대로 쓰지 못하게 되면 보를 했던 침이 사로 작용할 수도 있고 사로 적용했던 침이 보로 작용할 수도 있죠. 그래서 환자가 낫기는커녕 오히려 악화될 수 있는 가능성도 동시에 열려 있습니다. 명의는 독학으로 해서 될 수 있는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스승을 잘 만나야 되고, 스승이 자기는 스스로가 명의라고 이르지만은 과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환자의 스무 가지 이상의 증상이 있을 때 동시에 치료할 수 있는지, 또는 얼마나 좋은 성공률을 보였는지 그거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명의라고 하면 어떤 질병이든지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치료 성공률을 보여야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